네, 6월 27일 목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열왕기하 4장 37절입니다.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아멘. 예. 수넴 여인의 아들이 이제 죽는 그런 장면입니다. 수넴 여인의 아들이 머리가 아프다 하다가 죽습니다. 어머니의 무릎 앞에서 죽죠. 참 가슴 아픈 일이고 슬픈 일이지요. 여인이 이 죽은 아들을 엘리사가 쓰는 방 침상 위에 두었다라고 합니다. 여인이 엘리사가 오가는 것을 위해서, 엘리사를 위해서 방을 하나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 방에다 두고 문을 닫고 그렇게 갑니다. 남편에게도 이 사실을 알리지 않고 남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귀 한 마리와 사환 한 사람을 보내달라고요. 그리고 여인은 급히 엘리사에게로 갑니다. 여인이 사환에게 말합니다. 나를 위해서 달리기를 멈추지 말아달라. 계속 달려라 라는 거죠. 얼마나 불타는 그런 어미의 마음이 있는지 잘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갈멜에 있는 엘리사에게로 갑니다. 엘리사가 이제 여인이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멀리서 여인이 오는 것을 보고 게하시를 보냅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평안인지 물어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게하시가 가서 물어보니 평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막상 여인이 와서 엘리사의 발을 안았다라고 합니다. 얼마나 간절한 마음이 있었는지 알겠죠? 예, 엘리사의 발을 안으니까 게하시가 이를 물리치려고 하였다. 어떻게 보면 이게 웬 망측한 짓이냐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이 여인을 물리치려고 했는데 엘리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만두어라. 이유는 그 여인의 마음에 몹시 괴로움이 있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괴로우면 그렇게 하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이 여인이 괴로워하는 건 알겠는데 하나님께서 뭐 때문에 괴로워하는지 나에게 알리지 않으시고 숨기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인의 말을 통해서 이제 아들이 죽은 것을 엘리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이 장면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아예 알려주시지도 않은 것을 볼 때에 이 장면까지는 분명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살려주실 생각이 없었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여인이 엘리사에게 간구합니다. 엘리사가 처음에는 게하시를 보내려고 합니다. 엘리사가 지팡이를 주면서 게하시를 보내어서 그 아이의 위에 놓으라 그러죠. 그런데 여인이 맹세하면서 말합니다. 엘리사께서 직접 가시기를 간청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여인의 간절함이 잘 드러나 있죠. 그래서 이 여인의 간절함대로 엘리사가 나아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이를 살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본문대로 여인이 엘리사의 발 앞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갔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아들을 안고 갔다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간절히 선지자를 의지하는 여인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고비 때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을 붙들어야 한다는 걸 보여줍니다. 간절히 붙드십시오. 하나님의 긍휼은 울며 기도하는 자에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긍휼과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